라는 단체가 있어요. 이거는 1920년 유엔 전신인데 재밌는 것은 이승만 대통령이 보냈던 이 편지의 League of Nations에 일본이 상임이사국으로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
한마디로 일본의 압제에서 벗어나고자 해서 편지를 보냈던 그 League of Nations의 위임 통치에 우리가 들어가겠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주도적인 세력이 일본 제국이었던 거죠.
그러니까 이 청원서는 이승만이 그 당시에 미주의 대한인 국민회라고 있었어요.
예. 네.
거기 이제 대표로 이제 그 파리 강화회에 가서 국제연맹에 이제 이걸 제출하려고 했었습니다. 위임 통치안을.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 비자가 발급이 안 돼서 파리까지는 가지 못하고 그래서 이제 그 미국의 윌슨 대통령한테 이제 제출한 것인데 위임 통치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신채호가 이승만에 대해서 그 강력하게 그 인사검증에 있어서 청문회에서 이제 강력하게 이제 그 반대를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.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저희 학계에서는 그 위임 통치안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. 이제 독립운동의 한 방약으로서 그 당시에 이승만이 했다는 설도 있고, 그 당시에 직접적으로 바로 3.1운동이라든가 뭐 이 독립운동 우리가 조국의 주권을 회복해야 되는데 이때 이런 어떤 그 위임 통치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어떤 정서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학계의 대부분은 이 위임 통치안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보는 학자들이 많습니다.
아, 학계에는 아직 논란이 있는
그러네요.
예, 그렇습니다.
부분이군요. 네. 근데 이제
평가와 관련해서.
지금 그 독립을 하겠다고 다 모였는데 거기서 지금 뭐 국제연맹의 통치를 받겠다는 거니까 그 자체를 일단 모순되는 거 아닙니까?
네. 음.
윤덕재 어떻게 생각해요, 이거?
저도 조금 이상하고 뭐 좀 아쉽고 그렇긴 한데 완전한 독립을 보장한다는
네. 네.
그쵸.
전제 하에 지금 이제 당장 급한 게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거니까 직접적인 일본의 통치를 끊어내고 뭐 어떤 국제연맹의 그 위임 통치를 이렇게 과도기적인 임시 방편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지 않나?
네. 네. 네.
뭐 이런 건 어떨까요?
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그 전략적 차원으로 해석하는 부분도 있고,
예.
네.
그럴 때는 이제 좀 긍정론으로 가고요.
예.
예, 그러나 1919년 2월 25일 날 그거를 이제 윌슨 대통령한테 청원을 하거든요.
예.
그래서 이것이 과연 조국의 독립을 추구하는 그런 애국지사가 할 말인가? 또 이런 측면에서 또 보면 또
그러니까. 위임이 가능한가? 솔직히 말해서.
아, 그래요.
예, 그 위임이라는 게 그 국민 정서상 있을 수 없는 좀 부정적으로 보는 또 예, 예, 네, 예,
그래요. 아, 그렇네요. 말씀 들어보니까 전략적으로는 가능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정서적으로는 이제 신채호 선생님을 비롯한 우리 많은 이제 조선의 이 백성들이 좀 이거는 거리감이 좀 있지
네,
그리고 관념적으로는 가능할지 모르지만 현실적으로 가능하냐 이런 반론도 사실은
않았나. 네. 아, 그것도 있어요. 네.
그렇습니다.
나올 수밖에 없죠.
예, 그렇습니다.
아무튼 이 문제는 뭐 학계에서도 논란이 있다고 하니 예, 이 평가는 뭐 저희가 좀 이쪽에 좀 놔두고 네.
<laughs> 네, 네, 계속적으로 그렇습니다. 예. <laughs> 네, 네, 그렇습니다.
뭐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승만이 초대 국무총리가 된 거잖아요.
그렇죠. 예, 그렇습니다.
그렇죠?
예.
어떻게 <laughs> 국무총리가 되었을까요?
근데 이게 뭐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근데 첫째는 일단은 이 당시 굉장히 저명했던 독립운동가였고요. 또 한편에서는 그 아무래도 미국 대통령과의 어떤 인연이 있었다라는 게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죠.
네. 그게 커 보니까. 네.
왜냐하면 외교 독립에 대한 기대가 높고 외교 독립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야겠다라는 어떤 독립 방향이 이때 아주 강력하게 어떤 선호되던 시절이었으니까.
네.
또 하나는 어찌됐건 아까 나왔었던 임시정부나 이 당시 독립운동을 주도했던 구성원들을 보면 상당수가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아.
그러니까 이제 기독교인이면서 독립운동가에다가 박사학위를 갖춰서 미국에게 어떤 어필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이때는 이제 여러 흠결에도 불구하고 그를 선택함이 타당하지 않겠는가 정도로 귀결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.
그 당시 임시의정원에 총 29분이 계셨는데요. 구성원상으로는 지역적으로 이제 기호파하고 서북파로 나누고요. 기호파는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경기 충청, 그다음에 이제 서북파는 이제 평안도 분들을 이야기합니다. 근데 그 당시에 이승만 같은 경우는 기호파하고 좀 가까웠고요. 기호파가 그 당시에 과반수 이상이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.
그래서 이런 지역적인 특징 같은 경우도 이제 이승만이 국무총리로 임명되는데 그래도 이제 뭐 그 아주 뭐 큰 역할은 아니지만 상당수 좀 영향을 준 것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좀 보고 있죠.
어.
예.
그러니까 뭐 지역, 종교, 학벌 이런 거가 좀 이렇게 뽑히는데 영향을 미쳤다는 건데
네.
네.
이런 부분은 뭐 예나 지금이나 잘 바뀌지 않는 부분인 것 같아서 좀 씁쓸하다 그럴까요?
예.
그렇네요.
그런
아, 근데 그
좀
부분이 좀 있어요.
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
아쉬운 부분이네요. 네.
네.
주로 이제 해외 지역 있잖아요.
네.
만주라든가 러시아라든가 또 중국 본토 같은